할렐루야. 2025년 6월 18일 수요일 가정에서 함께 드리는 새벽 예배 자리로 나오신 모든 동양선교교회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며 예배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호흡과 생명 주시고 이 하루의 첫 시간을 거룩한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삶의 주인이 오직 주님 되심을 고백하며 삶의 어떠한 상황과 환경 가운데에서도 주님과 교제하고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며 하나님이 우리 삶 가운데 펼치신 일들을 기억하며 그 은혜 가운데 나아가는 우리들의 귀하고 복된 하루의 삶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제 주님의 말씀 앞에 섭니다. 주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실 때 오늘도 그 말씀 듣고 아멘으로 순종하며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시편 77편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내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를 찾았으며 밤에는 내 손을 들고 거두지 아니하였나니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불안하여 근심하니 내 심령이 상하도다.
주께서 내가 눈을 붙이지 못하게 하시니 내가 괴로워 말할 수 없나이다. 내가 옛날 곧 지나간 세월을 생각하였사오며 밤에 부른 노래를 내가 기억하여 내 심령으로 내가 내 마음으로 간구하기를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실까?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히 끝났는가? 그의 약속하심도 영구히 폐하였는가? 하나님이 그가 베푸실 은혜를 잊으셨는가? 노하심으로 그가 베푸실 긍휼을 그치셨는가 하였나이다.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하루의 첫 시간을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 또 새롭게 하시는 은혜가 가득 넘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이 본문 시편 77편은요, 이 아삽의 시인데요. 오늘 우리가 1절에서 9절까지를 보게 되는데, 이 내용은 한 신앙인이 깊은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께 나아가 부르짖으면서 겪는 그 내면의 갈등과 또 신앙의 진실한 고백을 담고 있습니다. 이 시편 기자는 지금 고통 가운데 하나님을 부르짖으면서 이의 시의 전반부에 보면은 탄식과 자기 연민이 가득한 것을 보게 됩니다. 특히 1절에서 6절까지의 짧은 구절 안에서 나라는 단어, 내가라는 이 단어가 무려 17번 정도가 등장을 하는데요. 이렇게 자신에 대한 고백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지금 시인은 깊은 자기 연민에 빠져 있죠. 그도 그럴 것이 이 시간의 고통이 그저 단순한 불편함이 아니라 불안으로 인해서 정말 그 잠조차도 이루지 못하고 말문이 막힐 정도의 고통을 겪고 있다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지요. 이것이 얼마나 고통스러운 시간이겠습니까? 정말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는다라고 하면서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불안하여 근심하였다. 내가 말도 할 수 없다. 내가 옛날을 곰곰이 생각하고 지나간 세월을 회상하면서 내 심령을 살핀다. 이런 고백들을 볼 때 지금 이 시인이 얼마나 고통 가운데 있는지, 그냥 단순한 불편함이 아니라 불안으로 인해 잠조차 이루지 못하는 그러한 상황인 것을 볼 수 있지요. 그리고 이후에 7절부터 9절까지 보면 이 시인은 하나님께 아주 날카로운 질문을 던집니다. 주께서 영원히 나를 버리시는 건가? 다시는 나에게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시는 건가? 주님의 그 인자하심은 이제 끝난 것인가? 이러한 질문들을 던집니다. 이 질문들은 그저 단순한 의심이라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정말 이런 고통 가운데 있는 내가 이렇게 절박하게 부르짖음에도 정말 침묵하고 계시는 듯한 그 상황 가운데 과연 여전히 나를 사랑하시는 건가? 나를 기억하고 계시는 건가에 대한 절박한 그 시편 기자의 몸부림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이 시인이 느끼는 절박함과 이 하나님의 부재처럼 느껴지는 그 상황 앞에서 터져 나오는 그런 탄식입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모습이 또한 우리의 모습이기도 하죠. 우리가 평소에 신앙생활을 잘 하는 것 같아도 뜻밖의 위기와 고난 앞에서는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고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신 건 맞는지 의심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때 드러나는 것이 우리 신앙의 본질입니다. 어떤 이들은 이 위기 속에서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떠나기도 하고요. 어떤 이들은 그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을 붙들고 나아가기도 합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아주 신앙의 중요한 도전을 마주하게 되죠. 이 시편 기자는 신실한 신앙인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너무 잘 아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요, 그런 가운데도 지금 그가 처한 고난은 그의 신앙을 흔듭니다. 하나님이 과연 살아계시는 걸까? 하나님이 여전히 나를 사랑하시는 것일까? 하나님이 나를 혹여나 잊으신 것은 아닐까? 근데 이 질문은 사실 고난의 시간에 누구나 품을 수 있는 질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시인이 이 질문을 하나님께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는 이러한 고난의 상황 가운데서도 그렇게 두렵고 하나님이 의심되는 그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결코 부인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탄식 가운데서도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니라고 고백하면서 하나님께 이 모든 질문들을 향하고 있지요. 시인은 분명히 고난 중에 있습니다. 그 상황이 나아진 것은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떠나지는 않았습니다. 시편 77편 1절에서 그는 이렇게 고백을 하죠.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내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시인은 이 고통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향한 그 기도를 멈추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참 신앙인의 모습이죠. 여러분, 여기에 이 믿음의 중요한 기준이 있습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고난이 없을 때 평온한 마음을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고난 중에도 하나님을 붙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이지요. 흔들리는 감정 속에서도, 그러한 감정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해 그 시선을 고정하는 것, 이것이 참된 신앙의 자세입니다. 또 하나의 중요한 신앙의 태도는 바로 기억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다루는 본문은 1절에서 9절까지지만 이 시편 전체의 구조를 볼 때 시인은 그 다음 절에서부터 11절 이하에서 이 하나님의 행적과 기적을 기억함으로써 믿음을 회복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시편 기자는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 부르짖고 그러나 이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억한다라는 거예요. 고난 중에 신앙을 지켜내는 비결은 바로 이러한 기도와 하나님이 하신 일을 기억한다라는 거예요.
기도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붙드는 끈입니다. 오늘 본문 1절의 고백처럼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는다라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어떤 기도 제목들이 있다면 부탁을 하지요. 물론 다른 사람의 중보기도도 참 귀한 것이지만 지금 내 고통 가운데 하나님께 직접 나아가는 기도야말로 가장 정직하고도 강력한 신앙의 표현입니다. 그리고 기억은 바로 그 흔들리는 마음을 다시 붙잡는 힘이지요. 우리가 기도하고서도 바뀌는 상황이 없기 때문에 흔들릴 때가 있어요. 불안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러한 가운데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하셨던 일, 지난 시간들 베푸셨던 그 은혜들을 기억하는 것은 이 위기의 시간에 나를 다시 일으키는 신앙의 자원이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이 본문을 보면 시인은 지금 나에게만 집중되어 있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지금 아주 작은 나 안에 갇혀 있죠. 1절부터 6절까지 나라는 표현이 수없이 반복되면서 자기 고통에 매몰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여기서 놓치지 말아야 될 중요한 것은 그 고통의 절정에서 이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 질문을 던지기 시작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곧 당신, 바로 그 하나님께 시선을 돌리게 된다라는 거죠. 이것이 신앙의 전환점입니다. 나 중심의 연민에서 벗어나서 하나님 중심의 고백으로 나아가는 길목에 서게 되는 것이죠. 우리 역시 인생을 살면서 나라는 존재에 갇혀있게 되면 불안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불안하면 하나님을 의심하고 의문이 생길 수밖에 없죠. 그러나 신앙은 그렇게 작은 나에서 큰 당신, 하나님으로 이동하는 것입니다. 평소에는 우리가 괜찮은 듯해요. 그런데 위기의 순간이 오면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고 믿음이 시험을 받게 되죠. 그러나 그때에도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는 그 기도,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와 우리에게 베푸신 그 은혜들을 기억하는 삶이 우리의 신앙을 다시 세우는 가장 실제적인 길입니다. 비록 지금 이 시간들이 멈추어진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은 위기 속에서만 계시는 분이 아니라 이 위기 전에도 우리와 함께 하셨고 또 이 위기 후에도 역사하실 분임을 확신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동양선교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혹시 고난과 시련 속에서 마음이 무너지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이 시편 기자처럼 기도하십시오. 내 음성으로 부르짖으십시오. 그리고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지금까지 어떻게 인도하시고 일하셨는지 그 기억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고 또 그 고백이 새로운 믿음의 발걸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신앙도 시편 기자처럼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새벽 시간에도 우리의 신앙은 위기의 연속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기억합시다. 하나님은 우리가 부르짖을 때 반드시 귀 기울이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받은 이 은혜들을 기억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고난 중에도 내 음성으로 부르짖고 내 삶 속에 베풀어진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십시오. 그 기억이 이 믿음의 고백이 되고 그 고백이 새로운 도약이 될 것입니다. 그렇게 오늘 하루의 삶도 하나님은 우리의 부르짖음에 귀 기울이시며 우리를 작은 나 속에 가두지 않고 큰 당신의 품으로 이끌어 주실 것들을 기대하며 기도하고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귀하고 복된 하루의 삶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난 중에도 하나님 당신을 향해 부르짖게 하여 주시고 과거의 은혜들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작은 나에서 벗어나서 큰 당신의 품으로 이끌어 주실 것들을 기대하며 오늘 우리의 신앙이 흔들릴 때마다 다시 하나님께 붙들림 받아서 굳건한 믿음으로 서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인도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개인 기도의 시간입니다. 계속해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